사 먹는 한 끼 비용 상당히 부담되시지요?
요새 물가가 너무 올랐어요. 너무 힘들어요.
한번 외식하기도 너무 힘들어요.
너무 비싸서 나가서 먹자는 말도 못하겠어요.
맛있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요. 양은 두말할 것도 없이 푸짐하고 거기에 가격까지 저렴한 전국의 착한 가격 맛집을 찾아라. 가격파괴 Why. 가격파괴 Why를 찾아온 오늘의 주인공은요.
이것은?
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붉은빛 보석. 제철을 맞아 속이 꽉 찬 홍게. 그저 쪄내기만 했을 뿐인데 맛은 일품이요. 그 속은 실한 내장과 꽉 찬 살로 진품일지니.
색이 곱네요.
되게 되게 맛있는 홍게.
맛있어.
아우, 다리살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야, 이 게살 봐라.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가성비 짱!
홍게를 엄청나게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저 가격이면 엄청나게 싼 거죠.
여기는 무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무한이요? 어떻게 게가 무한이에요?
좋은 것 같아요.
아낌없이 무제한으로 모두 드리리. 입가심하기 딱 좋은 앞가지 반찬까지 함께 나오는 푸짐한 홍게 무한리필 한상. 얇은 지갑 걱정은 잠시 넣어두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홍게 얼마에 드시나요?
그러게요. 얼마죠?
얼마 정도에 드셔보셨어요?
수산시장에 가서
아니, 비싸서 그냥 먹을 생각조차 안 하거든요.
4만 원이었나? 홍게는 자주 먹는 음식은 아니고 특별한 날 먹는
게가 있는 뷔페는 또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렇죠.
음식이에요.
웬만하면 좀 먹기 힘든.
1kg이라고 해봐야 두세 마리 정도.
4만 원, 3만 원.
혼자도 먹겠다.
요즘은 무한리필집의 가격도 꽤 많이 올랐는데요.
보통 한 3, 4만 원, 4만 원대네요.
진짜 크다.
진짜 실해요. 살도 엄청 많고.
탱글해요.
맛있겠다.
홍게 무한리필 1인 가격 얼마일 것 같으신가요?
인당 4만 원 정도.
4만 원, 4만 원.
한 5만 원?
시민들 예상가 1인 4만 원에서 5만 원.
서울은 5만 원.
홍게를 다 드실 수 있는 가격이?
바닷가는 4만 원?
와, 그렇게 싸요? 그럼 괜찮네. 그럼 계속 먹을 수 있죠.
진짜?
어디에요? 좀 가르쳐 주세요, 가게.
어디예요?
어디예요?
어디냐면 바로 여기.
어디예요?
먼저 맛을 보고 나온 손님들부터 만나봐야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저희 그 KBS TV 생생정보에서 나왔는데요. 좀 이런 형태로 나오는지.
맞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도 이렇게 있어요.
네.
애들이 게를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이 집으로 오는 이유도 있거든요.
네.
웬만한 어른들보다 많이 먹는데 여기 오면 사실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홍 친구 우리 몇 마리 먹었어요?
10마리.
진짜?
아이, 많이 먹었다. 아이고, 배가 뻥뻥해요.
좀 질이 안 좋거나 혹시 그러지 않았나?
무한리필이라고 하기에는 진짜 퀄리티가 상당해요, 진짜.
게가 맛없으면 아무리 무한리필이라도 안 오죠.
맞죠, 맞죠?
여기 오셔서 드시면 아마 진짜 만족하시고 가실 거예요.
아이들 입맛 까다롭거든요.
서둘러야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는 이곳. 빈자리 하나 없이 손님들로 꽉 찼습니다.
아니, 지금 테이블마다 게가 산더미처럼.
네. 홍게 무한리필 4인.
주문이 들어온 동시에 홍게를 바로바로 쪄서 손님상에 제공하는데요. 살이 꽉 찬 홍게로만 엄선해 그냥 찌기만 해도 맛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탑을 쌓듯 홍게를 잔뜩 쌓아주면 준비 완료.
홍게 나왔습니다.
자, 나왔다. 양이 엄청 많아.
대박.
고소하면서도 부드러운 내장이 한가득. 이제 본격적으로 즐겨볼까요?
먹방 타임.
우와.
오, 부러워요. 한 번에 두 번, 두 입을.
경기도 어렵고 사실 가족들이 다 같이 나가서 외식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무한리필에다가 금액도 저렴하니까 부담 없이 자주 찾는 편이에요.
소시장에서 그거 장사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얼마에 파셨어요?
한 두 마리 올려놓고 막 3만 원 이랬었거든요. 요즘 이 물가가 이마에 치솟는데 이거 진짜 맛에 한 번 반하고 가격에 두 번 반하고.
홍게 리필 좀 해주세요.
네, 리필해드리겠습니다.
홍게 리필 하나만 해주세요.
리필을 외치는 신나는 소리.
홍게 리필 나왔습니다.
리필로 나오는 양도 푸짐합니다.
똑같이.
맛있다.
맛은 기본이요, 가격까지 엄지척이라는 이 집.
와, 우리나라 홍게는 여기서 다 먹어요?
홍게 무한리필 1인 가격은요?
저 얼마인가요?
그래도 한 3만 원보단 조금 29,000원? 28,000원? 5,000원? 25,000원?
네, 저희는 홍게 무한리필 1인 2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오히려 걱정되기 시작하는데요.
가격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이게 무한리필이라는 건 많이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분들은 정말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이들도 많이 먹는데.
여자 축구부.
역시 운동선수들이
여자 축구부요?
한 분당 거의 한 20마리씩.
집에도 많이 드시는 분 있으시겠어요?
그럴 때는 진짜 아, 무한리필 괜히 했나 이런 생각.
아니요, 많이 드시는 분이 있으면 적게 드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죠.
어떻게 이게 좀 1인 25,000원 이렇게 좀 저렴하게 가능한 편인가요?
저희 식당이 셀프로 운영되기 때문에 인건비 절감이 되고 전국적으로 택배를 저희가 보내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유는 보충이 가능합니다.
사장님이 게를 쪄내고 호출벨을 누르면 손님들이 직접 가지고 가는 방식. 껍질 정리도 손님에게 맡겨 인건비를 줄였고요.
아, 직접.
맛있는 걸 먹으면 가족 생각이 절로 나기 마련이지요.
포장해야죠.
택배 판매로 이윤을 보충하고 있답니다.
아, 좋습니다. 어유, 많이 보내시네.
바다 깊은 곳에 사는 홍게는 수온이 떨어지는 가을부터 살을 통통하게 찌우는데요. 7, 8월 금어기를 제외하곤 사시사철 잡히지만 그중에서도 쌀쌀해지는 지금부터가 가장 맛이 좋다고 합니다. 가격과 질맛까지 확실하게 챙겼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소한 내장과 속살이 기가 막힌다는데요.
<laughs> 입에 다 묻었어.
한 입 가득 넣으면 이 맛이 바로 꿀맛.
우와, 살 봐라, 살.
이 맛이 게맛이다.
너무 살수율이 좋고 일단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거 보세요. 한번 살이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홍게 하면은 이제 안에 살이 좀 없다고 느낄 수 있는데 홍게 안에 살도 좀 꽉 차 있고 내장도 꽉 차 있고 해서 먹을 게 엄청 많았습니다.
속이 꽉 차고 내장까지 맛있으려면 신선함은 필수. 홍게를 어디서 들여오는 건지 사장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역시 부지런함은 당연한 건가요?
새벽 4시.
지금 이 이른 새벽에는 어디 가시는 거예요?
구룡포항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가야 더 좋은 홍게를 들고 올 수 있어서 제가 직접 가고 있습니다.
배가 들어오는 시간에 맞춰 구룡포항에 출근 도장을 찍는데요. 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홍게를 내리는 작업이 한창인데, 아니 그런데 사장님도 선원들과 섞여 선별 작업에 두 팔을 걷어붙입니다. 지난 5년 동안 꾸준히 해온 일이라는데요.
사장님.
네.
혹시 저렴하게 판매가 가능한 이유가 이렇게 배에서 투잡 뛰시는 거예요?
아, 그런 거는 아닙니다. 선별하는 과정에 제가 같이 참여해서 더 좋은 홍게를 들고 가기 위해서 선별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직접 만져보며 홍게 상태를 확인하는데요. 살이 꽉 찬 것만 고르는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답니다.
믿을만 하네요.
좋은 게 안 좋은 게 구분하는 법이 있을까요?
네.
큰 게 작은 게?
는 눌렀을 때 게가 크게 들어가지 않는 게들이 좋은 게입니다. 안 좋은 게는 눌렀을 때 안으로 많이 움푹 들어가는 게가 아닙니다.
살수율이 안 좋고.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나지요.
네.
진한 색을 띈 게 더 싱싱하다고 합니다.
진한 색.
좋은 것만 선별해 상자에 싣는데요. 이렇게 가득 들여와도 하루 이틀이면 동이나 거의 매일 항구로 나간답니다.
아, 저게 다 팔려요?
선주님하고 연간 계약을 맺어서 일반 사람들보다 한 30% 저렴하게 저희가 홍게를 들고 가고 있습니다.
경매 같은 중간 유통 과정 없이 홍게잡이 배와 직접 계약해 재료값을 절약한 게 가격 파괴 핵심 비결입니다.
별다른 걸 넣지 않고 시간 맞춰 찌기만 해도 최고의 맛이 난다는 제철 홍게찜.
개맛이네요, 정말.
커허, 맛있겠다. 암요 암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다리도 한 입에 두세 개씩 마음껏 즐겨주세요.
이야, 한 번에 두 개. 한 입에. 우와.
손이 자꾸 가야 맛있어요. 안 짜니까 되게 부드럽고 단맛이 나요.
게가 딴 데는 퍽퍽하고 이런 데도 있거든요. 근데 게가 정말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사실 바다에서 난 게는 똑같을 텐데 사장님이 찌는 기술이 좋으신가 봐요.
홍게 입을 열어 바닷물을 빼자마자 수조에 담가두는데요.
몸속에 있는 바다 짠물들이 밖으로 나오고요. 물속에 집어넣어줌으로써 홍게 안에 불순물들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 손질하면 간이 딱 맞다지요. 홍게를 찔 때 가장 중요한 건 시간. 사장님이 찾은 최적의 시간은요?
몇 분입니까?
물에 뿌려서 수증기로 찌기 때문에 19분 쪘을 때 제일 맞습니다.
아, 19분.
19분 쪘을 때 다리나 안에 몸통의 내장이 제일 촉촉하고 수분이 안 빠져있는 상태가 19분이었어요.
오, 19분.
사장님의 섬세한 노력이 손님들을 사로잡은 홍게 맛의 비결입니다. 되게 되게 맛있는 홍게. 촉촉하게 쪄내 속살을 마주한 순간 호로록 먹게 되는 맛. 우리 친구들 입맛에도 완성맞춤.
맛있다.
2인 이상 주문 가능 기억해 주시고요.
2인 이상.
이 집에서 맛볼 수 있는 또 다른 별미. 오라오라, 이게 뭐지요? 홍게가 또 나옵니다.
와, 완전 한약 냄새.
아우, 냄새.
왜요?
너무 좋다.
냄새가 남다른가 본데.
아, 이거 완전 100% 한약방인 것 같아.
이 집의 히든 카드 한방 홍게.
한방 홍게.
테이블당 10,000원씩만 추가하면 한방 홍게를 맛볼 수 있답니다.
깔끔하다. 와.
보약 먹는 거야, 보약.
막상 먹었을 때는 이제 향기는 한방향이 나는데 먹었을 때는 되게 막 그냥 그대로 나고요. 비린 맛도 없고.
이만큼 살아오면서 이 한방 홍게 처음 봤어요. 특유의 향이, 한방 향이 너무 괜찮아요.
요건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메뉴인데요.
한방홍게는 그 홍게가 바닷속에서 나오는 수산물이다 보니까 그 비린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비린 향을 잡고자 한방을 쓰게 되었습니다.
꾸지나무, 황기, 감초 등 9가지 재료를 넣고 푹 달여줍니다. 여기에 홍게를 올리고 쪄내 한약재 냄새를 더해주는 건데요. 특유의 비린맛은 사라지고 고소한 향이 홍게에 가득 스며들어 감동적인 맛을 선사한다니 선택은 자유, 추가 요금 10,000원입니다.
10,000원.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내 뱃속에 저장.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한방 홍게부터 일반 홍게까지 먹고도 뭔가 섭섭하신 분들은 주목.
뭘 먹죠? 홍게 라면 주세요. 아, 라면!
저희 내장
라면.
볶음밥!
아차차, 요게 빠지면 섭섭합니다. 한국인은 역시 밥심이지요. 고소한 내장을 푸짐하게 넣고 볶은 다음 김가루 솔솔, 게살도 푸짐하게 올려주면 진정한 밥도둑 게장 볶음밥 입장 완료.
아우, 좋아.
이게 바로 꿀맛 아닙니까?
맛있어요.
크흐, 바로 이거지요. 게딱지에 남은 내장도 해서 비벼 먹으면 두 배로 맛있어집니다. 이 집은 홍게라면도 특별한데요.
이것은?
볶은 한우 사골에 라면을 끓이는데 이게 진짜 별미 중에 별미.
사골라면? 와!
무조건 먹게 된다는 마성의 홍게라면까지.
고급이네요.
식사 메뉴도 인기가 높아 이윤이 쏠쏠하답니다.
너무 감사하게 먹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번창하세요. 화이팅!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